네, 안녕하세요. 5월 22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오늘 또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이 귀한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 오늘을 잘 주님의 뜻을 따라 선용함으로 많은 열매 맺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가고 오는 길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유익한 길로 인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피곤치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귀한 사역 잘 감당케 하시고 지금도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번 6.3 대선을 통하여 악한 세력, 불의의 세력이 결코 대통령에 당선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막아주옵시고, 아버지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 진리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449장. 예전 찬송가는 377장입니다. 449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내 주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출애굽기 4장 18절부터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로 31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로 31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생존하였는지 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생명을 찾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clears throat> 모세가 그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강팍케 한즉 그가 백성을 놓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놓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길의 숙소에서 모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시는지라. 십보라가 차도를 취하여 그 아들의 양피를 베어 모세의 발 앞에 던지며 가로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를 인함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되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부탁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고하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시고 그 고난을 감찰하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순종하면 길이 열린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세를 불렀을 때 모세는 끝까지 고집을 피우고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을 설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또 그 결과 하나님의 강권적인 그 사랑에 의해서 모세의 마음은 녹아졌고 모세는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 한번 나하고 따져보자꾸나. 너 내 말을 듣지 않는 이유가 뭐니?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기도 하시고 달래기도 하시고 또 노하기도 하시면서 그래서 우리를 돌이키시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바로 순종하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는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라 라고 했죠. 야고보서 2장 22절 보면 믿음은 그 행함과 함께 일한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나치 정권 포로 수용소에 수용되어 있다가 극적으로 살아난 화란의 코리 텐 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밭길을 가게 하신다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단단한 구두도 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첫째, 우리가 순종할 때 주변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애굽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걸림돌이 뭐냐? 그것은 장인 이드로의 그 동의를 얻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모세가 방랑자 신세로 미디안 광야에 와서 결혼도 하고 아들도 얻고 40년간 머물렀던 집이 바로 이 장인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장인의 허락 없이 애굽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모세는 장인에게 자신의 뜻을 밝혔죠. 18절에 보시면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생존하였는지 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했을 때 이드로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평안히 가라 했습니다. 평안히 가라. 여러분, 모세는 40년간 함께 지낸 사위입니다. 그런데 사위가 떠난다고 했을 때 왜 붙잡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드로는 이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라고 말했어요. 또 여러분, 모세가 이제 애굽에 가서 장로들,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자기의 뜻을 밝히자 모세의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장로들이 동의를 해주었죠. 29절 이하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시고 그 고난을 감찰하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장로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 모세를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모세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일을 자신에게 맡겼구나 하는 것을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새로운 사업을 하고자 오랫동안 계획을 하고 기도해 왔는데, 그리고 그 사업을 하게 되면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도 있었는데 문제는 부인이 반대한다고 하는 것이죠. 반대도 보통 반대가 아니라 극구 반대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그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이 동의해 줄 때까지 기다리라. 여러분, 사랑하는 남녀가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장래를 약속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부모가 극구 반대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부모가 찬성할 때까지 순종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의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할 때 가장 어려운 문제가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는 것이죠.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나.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도 바꿔주십니다.
둘째, 우리가 순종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주변 환경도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가려고 했을 때 한 가지 장애물이 있었죠. 그것은 그가 예전에 애굽 사람을 죽였던 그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비록 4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모세의 마음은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혹시 내가 저지른 죄를 알고 있는 사람은 없을까? 혹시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19절에 보시면 내 생명을 찾던 자들이 다 죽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했던 자들을 다 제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순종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환경도 바꾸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갈 때 하나님과 딜을 할 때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순서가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순종하며 나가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됐죠. 그런데 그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밀과 보리를 추수하는 그런 4, 5월경이었습니다. 그때는 몸에 거두는 시기로 봄비가 내릴 뿐 아니라 헬몬산에서 눈이 녹아내려서 요단강이 넘칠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요단강에 발을 내디뎠을 때 이 강물이 갈라져서 육지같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라고 했습니다. 정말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주변 환경도 바꿔주십니다. 환경을 바꿔주면 순종하리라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환경도 바꿔주십니다. 셋째로 순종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일할 사람도 붙여주십니다. 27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심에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그랬어요. 모세가 형 아론을 만났죠. 여러분, 모세가 아론을 만난다는 것은 이 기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기적입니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벌써 헤어진 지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하나님께서 아론에게도 말씀하셔서 모세를 만나게 하셨어요.
여러분, 모세가 애굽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모세는 이미 애굽을 떠난 지 40년 지났습니다. 애굽의 상황이 어떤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어떤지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할 때 길이 열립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보게 되면 한 그리스도인이 천국을 가기까지의 여정을 그렸는데, 그리스도인이 천국을 향해 갈 때 아주 좁은 길을 지나게 되었는데, 길도 좁은데 그 길 양쪽에 사자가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한 사람은 큰일 났다. 저기 가다가는 사자에게 먹혀 죽겠다 하고 계속 그 길을 가지 않고 돌아서 세상 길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인 기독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갔습니다. 가까이 갔더니 사자가 있긴 있는데 입과 다리가 묶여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환경도 바꿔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우리의 길을 활짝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별히 순종하려고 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